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하심으로 2021년 3월 21일 주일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음이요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힘써 그 법을 지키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 주의 날을 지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고개 숙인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자는 강하게 하시고 지혜가 부족한 자에게는 지혜를 주시고 가난한 자에게는 부하게 하시어 거룩한 성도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안수기도 받은 아이들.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13절에서부터 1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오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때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아멘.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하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사순절을 지키면서 성경도 읽고 성경도 쓰고 또 새벽 기도도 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루지 못한 것들을 이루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을 믿습니다. 우리 오른손들도 다 같이 시작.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고린도전서 10장 16절 말씀. 아멘. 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떡과 피 예배에 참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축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갈릴리, 그 다음에 예루살렘 이 지역을 많이 돌아다니셨어요. 그러면서 그곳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다니실 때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많이 따라다니는 거예요. 말씀도 듣고 병도 고침받고 또 예수님이 주시는 기적도 그들이 바라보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그런데 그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 중에는요, 바리새인들도 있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 유대의 종교 지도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었고, 그 바리새인들은 한 율법을 철저하게 믿는 내가 제일 가는 신앙인이다라고 자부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사람들이 그 말씀의 은혜를 받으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싫어한 거예요. 저 예수님이 우리들처럼 교회에서 정식적인 코스를 밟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과 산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좀 뭔가 이상하다. 그러면서 이 예수님이 말씀을 전할 때마다 그 예수님의 말씀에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날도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이 바리새인들이 엉뚱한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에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웬 애기 엄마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 있는 곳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들하고 막 토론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이들하고 애기 엄마들이 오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시끌시끌하겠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이렇게 집중하고 있다가 이 아이들을 쳐다보면서 중간에 말이 끊기고 말았어요. 그러자 이걸 보고 있었던 제자들이요, 그 애기 엄마들을 향하여 막 꾸짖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아이를 데리고 오면 어떡합니까? 아주머니들 조금 있다 오세요. 아니면 저기 뒤에 기다렸다가 그리고 조금 있다 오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원래 꾸짖으면 안 되죠. 그죠? 예수님께 찾아왔으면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예수님께 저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왔으면 뭔가 아주 급한 일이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그들을 오히려 맞아줘야 되는데 맞아주기는 처럼 막 꾸짖으면서 막 뒤로 쫓아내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엄마들이 애들을 왜 데리고 왔죠? 성경에 보니까 뭐 해달라고 왔어요? 안수하고 기도해달라고. 이걸 줄여서 얘기하면 안수 기도. 그러니까 안수 기도해달라고 예수님을 따라온 거예요. 그러면 자, 이 사람들이, 이 엄마들이 왜 예수님에게 이 아이들에 대한 안수 기도를 부탁을 했을까? 왜 안수 기도를 받으려고 했을까? 일단 우리는 안수 기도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됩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은 알겠지만 교회를 오래 다니시지 않은 분은 안수기도를 잘 몰라요. 안수기도가 뭐죠? 기도를 하는데 머리에다가 손을 얹고 하는 기도가 안수기도예요. 그런데 원래 이게요, 이 안자가 누를 안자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눌러서 하는 기도가 안수기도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안수기도를 왜 하느냐? 구약의 전통에 보게 되면요, 이 네 가지 이유 때문에 이 안수기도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요, 축복을 할 때 이 안수기도를 해요. 머리에다 손을 얹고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주시듯이, 옛날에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 머리로부터 발끝까지 복을 받아야 될 거예요. 그래서 머리에다 손을 얹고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게 이 안수기도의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안수기도는 제사장과 부모가 하는 거예요.
뭐 나이가 어린 사람이 하거나 뭐 전혀 낯선 사람이 안수기도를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축복에 대한 안수기도는 제사장이나 아니면 부모가 축복하는 의미로 기도를 해요. 두 번째는 우리 잘 알죠? 병고침할 때 병에 걸렸어요. 몸이 아파요. 머리도 찌근찌근하고 속도 미식미식하고 온몸에 관절이 쑤시고 허리도 아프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병고침을 받으러 올 때 안수기도를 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안수기도 해주시면 정말 병 걸렸던 사람들이 병이 많이 나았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이 안수기도는 성령의 은사를 전달할 때 안수기도를 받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당시에는요, 이 사도들이 가서 안수라면 성령이 막 임했어요. 사람들이 성령에 충만해서 방언을 하기도 하고 성령에 충만해서 지금까지 살았던 자기의 잘못을 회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안수기도를 통해서 세 번째 성령의 은사가 임해요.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들은 열심히 더 주의를 하게 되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거룩한 직분을 받을 때 위임식처럼 안수기도를 해요. 그래서 목사님이 될 때도 안수기도 받고 장로님이 될 때도 안수기도 받는 것처럼 앞으로 이 사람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어떤 지도자적 위치에 올라갈 때 안수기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이들이 지금 안수기도를 받으러 왔잖아요. 그럼 이 아이들은 이 네 가지 중에 어떤 것 때문에 안수기도를 받으러 왔을까요? 첫 번째가 축복이었고, 두 번째가 병고침이었고, 세 번째가 성령의 은사였고, 네 번째가 거룩한 직분을 위해서 받는데 뭘 것 같아요? 첫 번째겠죠. 예, 어린아이들이 뭐 병이 걸려서 온 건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뭐 성령 충만해서 얘네들이 갑자기 뭐 어디 가서 뭐 주의를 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뭐 어떤 특별한 직임을 받은 것도 아니겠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데리고 온 엄마들은 예수님께 안수기도 해달라고 한 게 아이들에게 축복기도 해달라고 한 거예요. 축복기도. 자, 그러면 지금 보세요. 예수님은 바리새인들하고 뭐라고 계셨어요? 토론을 하고 있었어요. 나쁜 말로 논쟁을 하고 계셨어요. 자, 논쟁을 하는 게 더 중요합니까? 아니면 아이들에게 축복을 해주는 게 더 중요합니까? 네? 막 여러 가지 막 의견에 대해서 막 얘기하고 이게 옳다 저게 옳다 이렇게 하는 게 지금 더 중요합니까? 아니면 잘 될지어다, 행복할지어다, 축복받을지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중요합니까? 어느 게 더 중요해요? 네, 축복받는 게 더 중요하죠. 그죠? 여러분들도 막 일이 있고 막 가서 그거 갖고 고민하고 막 의견을 제시하고 그러는 것보다 하나님께 축복받는 게 훨씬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교회 왔잖아요. 그러면 예수님도 당연히 이 아이들이 왔을 때 안수기도해서 축복을 해줘야 돼요. 그럼 제자들도 알아야 돼요. 어? 저 아이들 데리고 온 이유는 우리 예수님께 축복을 받으러 왔구나. 그러면 지금 우리 예수님이 논쟁을 하고 있지만 토론을 하고 있지만 이 축복이 더 중요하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아이들에게 안수기도 해주셔야 되겠구나.
이래야 되는데 뭐 했다고요? 제자들이 꾸짖었어요. 왜 꾸짖었을까? 여러분, 만약에요, 축복이 보이면 꾸짖을 필요가 없죠. 근데 축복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예수님께서 아이들이 왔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축복하시고 머리에 손을 얹고 키가 쑥쑥 자라게 하시고, 근데 갑자기 아이들이 요만했던 아이가요, 안수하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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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자라. 그러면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지금 축복을 안 하면 키가 안 커. 그렇잖아요. 그럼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그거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문제는 뭐예요? 축복을 하는데 그 축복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머리에다 손을 얹고 이 아이가 기골이 장대하게 해주시고 장군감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요만했던 애가 축복기도 하는 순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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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 와, 축복기도 받아야죠. 왜? 이 기회 놓치면 얘는 평생 장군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안수기도 할 때 보여요, 안 보여요? 이게 안 보인다는 거예요. 안수기도 받는 순간 정말로 키와 지혜가 자라고 기골이 장대해지고 어떤 변화가 있으면 제자들이 야, 얘 급해. 빨리 가서 안수기도 받아야 돼. 쟤 이번 기회 놓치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할 텐데 안 보이니까, 제자들이 생각에 안 보이니까 뭐? 나중에 해도 되겠지. 안 보이니까 뭐 좀 기다렸다 해도 되겠지 하고 뭐 하는 거예요? 꾸짖는 거예요. 안수기도 받는 것보다 지금 뭐가 더 중요해? 이 사람들을 가리키고 저 사람들을 설득하고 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왜 엄마들은 이렇게 꾸중을 받으면서까지 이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안수기도를 해달라 그랬을까요? 보이지 않는데, 지금 당장 키가 크는 것도 아니고 지금 당장 변화가 없는데 왜 이 엄마들은 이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 안수기도 해주세요? 그러면서 간절하게 간구했을까요? 아이들 엄마들에게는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떤 믿음? 예수님이 안수기도 하시면 우리 아이들이 축복받을 것이다. 비록 지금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안수기도 하시면 그가 키와 지혜가 자랄 거며, 예수님이 안수기도 하시면 그가 더욱더 기골이 장대해질 거고, 예수님이 안수기도 하시면 그가 더욱더 위대한 자가 될 거고, 예수님이 안수하시면 그의 인생에 평탄함이 있을 것이고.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 믿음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안수기도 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다른 사람들은 이게 보이지 않으니까 에이, 뭐 그거 받으나 안 받으나 생각했다는 거죠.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주님께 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주님께 안수기도 해달라 그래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주님께서 안수기도 하실 때 축복이 임하는 걸 믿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안수기도는커녕 주님께 오지도 않아요. 아니, 뭐 언젠가 만나겠지 뭐. 언젠가 뭐 때가 되면, 시간이 되면 그때 되겠지. 지금 주님을 못 만나면, 지금 주님께 안수기도 못 받으면 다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 없을지 몰라요. 이왕이면 언제 받아야 돼? 지금 받아야 돼. 빨리 받아야 돼. 주님이 옆에 계실 때 받아야 돼. 믿음이 없는 사람은 받으나 안 받으나 똑같은데 뭐 꼭 받아야지 뭐 잘 되는 건가? 예수님이요, 이 엄마들의 믿음을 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열띤 토론을 멈추시고 그 제자들을 오히려 꾸짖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함께 읽죠. 시작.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아멘. 아, 이 성경 참 많이 읽었거든요. 근데 그렇구나. 천국은 어린아이 같은 사람의 것이구나 하고 제가 옛날에 들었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하다가 제가 새로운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엄마 입장이야. 근데 내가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갔어요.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이 축복해 주시면 우리 아이들 정말 축복받을 거야. 예수님이 안수기도 해주시면 우리 아이들 잘 될 거야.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예수님께 안수기도 해달라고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 아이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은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제가 엄마의 입장에서요, 이 말을 들었다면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지금 예수님이 우리 아이들을 축복하시는데 뭐라고 축복하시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 천국이 임한다는 거예요. 천국은 누구의 것이다요? 이런 사람의 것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그냥 옆에서 봤어요. 상상으로 봤어요. 그냥 제가 신학적으로 봤어요. 그래, 천국은 어린아이 같이 마음이 순결하고 깨끗하고 착하고 이런 사람의 것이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엄마 입장이 되니까요, 예수님이 안수하는 그 아이들에게 예수님 선언하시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천국의 주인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아, 틀리더라고요. 남의 입장에서 보는 거랑 내 입장에서 보는 게 틀려요. 천국은 누가 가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가는 거야. 예수님이 안수해 주신 아이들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엄마들이 아이들을 볼 때마다 그러는 거야. 얘들아, 너희들 어렸을 때 예수님이 너희들 머리에 안수기도 해줬어. 뭐라고 기도해 주신지 알아? 천국이 너희들의 것이래. 너희들 사는 동안 걱정하지 마. 예수님이 안수해 주셨으니까 무슨 어려운 일을 만나도 무슨 고난이 있어도 예수님 너희들에게 천국을 주신다고 했어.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아이들이 자라면서 무슨 생각했겠어요? 나 어렸을 때 예수님한테 안수기도 받았어. 근데 그 예수님이 나 안수기도 해주실 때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라고 했어. 나는 천국 가는 사람이야.
안수기도 받았어요. 그런데 그 안수기도는 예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약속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몰라요. 다른 사람들은 내가 천국 갈 수 있을까 몰라요. 근데 이 아이들은 알아요. 어떻게? 예수님께서 안수기도 해주시면서 천국 갈 사람이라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 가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주님께 오는 것이고, 믿음이 있는 사람은 주님께 안수기도 하실 때 이 기도가 진짜구나, 정말로 이루어지는구나 믿는 것이고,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 결국 어떻게 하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토론만 해요. 이게 옳다, 이게 틀리다, 안수기도 받으면 될까 안 될까, 천국이 있을까 없을까. 결국 토론만 하다 어떻게 돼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니까? 그래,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간다는 거 믿으십니까? 그거 어떻게 알아요? 믿음으로 알죠. 만약에 예수님이 내 머리에 안수기도 해주시고 너는 천국 갈 사람이다 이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이 아이들은, 이 어머니들은요, 그거를 직접 경험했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꾸중해도 오는 거예요. 예수님께 안수기도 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수기도 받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다가 하나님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마음에. 야, 안수기도는 믿음으로 하는 거야. 근데 지금 저와 뭐 하고 있었던 거예요? 토론하고 있었어. 나하고 토론하고 있었어. 안수기도가 좋냐? 안수기도가 나쁘냐? 안수기도 하면 능력이 나타나느냐? 안수기도 하면 능력이 안 나타나느냐? 나하고 토론하고 있었어요. 내가 지금 누구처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바리새인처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저는 제가 새벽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번 주에 무슨 말씀을 전할 거야 하는데 갑자기 이 말씀을 주셔서, 아, 왜 이 말씀을 주시는 거지? 지금 내가 안수할 것도 아닌데 이렇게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보니까 내가 안수기도에 대해서 지금 뭐 하고 있었던 거예요? 토론하고 있었어요. 믿어야 되는. 그동안 저를 안수기도 해줬던 목사님들이 생각나는 거예요. 아, 그래, 그 목사님 나한테 기도해 주셨지. 아, 그 목사님 나에게 축복해 주셨지. 아, 그 목사님 내가 약할 때 안수기도 해주셨지. 무슨 생각이 드는지 아세요? 그 안수기도가 있었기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구나. 그때는 특별한 변화가 없었지만, 그때는 뭐 내가 원하는 대로 어떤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지만, 그 목사님들의 안수기도가 있었기에 내가 목사가 됐고, 내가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내가 지금도 천국을 소망할 수 있게 되었구나. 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갑자기요, 하나님이 제게 그러시는 거예요. 야, 너 안수기도한 목사님 다 기억하냐? 그런데 나는 내가 안수한 사람을 다 기억한다. 주님은요, 우리를 안수하실 때요 다 기억하세요. 네? 내가 너 안수했어. 그래, 너 믿음이 있구나. 너 지금 몸이 아프구나. 너 지금 문제가 있구나. 주님 이걸 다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축복받을 자에는 복을 주시고, 병이 고쳐져야 할 땐 병이 고침을 받게 하시고, 마음이 연약한 자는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속상해하는 속을 위로하시고, 그때는 당장 변화가 없지만 안수기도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터치해 주셔서 오늘 지금 이 자리에 우리가 여기 있는 겁니다. 사순절은 안수기도와 같은 거예요. 우리 사순절이 될 때마다 뭔가를 기대, 뭔가 어떤 역사가 일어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번 사순절을 통해서 막 뒤집어 주실 것 같아요. 물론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이번에도 보니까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새로운 사업장을 차리신 분들도 있고, 새 차를 사신 분도 있고, 새로운 마음을 가지신 분도 있고, 새로운 좋은 일들이 생긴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분은 그냥 똑같아요. 사순절 열심히 성경 읽었는데 그냥 성경 읽었고, 열심히 기도했는데 기도했고, 그렇게 끝날 때가 있어요. 맹숭맹숭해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순절을 지킬 때 주님은 여러분들을 기억하고 계시다. 마치 안수기도 하실 때 주님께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사정과 형편을 아시는 것처럼, 내 삶은 변화되지 않았지만, 내 인생은 지금 뭐 급격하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주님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 가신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이런 자의 것이다. 우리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정말 믿음의 삶을 삽시다. 믿음으로 성경도 읽고, 믿음으로 성경도 쓰고, 믿음으로 새벽 예배도 드리고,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거룩한 삶을 통해 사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믿음을 인정해 주시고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을 기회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실 기회가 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안수해 주실 기회가 왔어요. 병고침 받을 기회가 왔어요. 이번 사순절 이 믿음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꾸중 속에서도 안수기도를 받으러 온 아이들처럼 주님께 나올 때 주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머리에 안수기도 해주시고 여러분들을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